진주시는 지난 칠월부터 팔월까지 육십일 일간 개장한 가족 단위 시민들의 관심을 모았던 바닥 분수 네 곳과 물놀이장 다섯 곳의 수경시설 운영을 종료했습니다. 올해는 잦은 장마와 태풍으로 안전을 위해 물놀이형 수경시설을 십 일 동안 휴장했지만 개장 기간 동안 누적 사만 삼천여 명의 시민들이 도심 속 무더위 피서지로 수경시설을 이용했습니다. 시는 지난해와 달리 시민들의 편리한 이용을 위해 온라인 사전 예약 사십 퍼센트, 현장 예약 이십 퍼센트로 접수했으며 진주시 소재 어린이집 등 단체 예약 사십 퍼센트로 진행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 덕분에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운영을 마무리하게 됐다며 운영 중 제기된 시민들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시는 올 여름 지난 십칠여 년간 이용돼 왔던 가호 일, 이 어린이공원을 물놀이장으로 개장해 남부지역 어린이에게 더위를 날릴 수 있는 물놀이 시설을 제공하고 주민들에게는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했습니다.